오늘도 찰리형 시청 감사드려요.
Typecast.
구독, 좋아요 부탁드려요.
안녕하세요, 찰리브라입니다. 이따 자리를 옮겨서 이제 뭐 시세적인 거 아니면 해외 외신에 관한 뉴스는 따로 이제 두 번째 뉴스를 오전 중에 또다시 올릴 거고, 이번 뉴스 같은 경우는 정치적인 이슈가 향후 이제 하반기 시장에 작용할 가능성이 높은 게 있는데 제가 그거를 이제 발견을 했거든요. 그래서 그거를 중심으로 하셔가지고 매크로적으로 이제 방향성을 보시면 돼요. 그래서 뭐 차트적인 측면이나 이런 거는 제가 이따가 참고하실 만한 거를 따로 두 번째 영상에서 이제 마련 드릴 거고, 이제 그게 끝나면 저는 이제 오늘 첫 번째로 오프라인에서 뭐 구독자님이시기도 하고 지금 현재 업장을 운영하시는 분인데 지금 코인 관련해서 NFT 관련해서 실제로 투자를 하고 계시는 선생님이 계세요. 그래서 아마 그분의 말씀을 들으면 여러분들도 좀 어느 정도 투자에 관한 어떤 인사이트를 좀 많이 가져가실 수 있지 않을까. 그 영상은 뭐 추후에 이제 게재가 되겠지만 일단 뭐 그거를 브리핑해서 먼저 말씀을 드리고, 일단 첫 번째 어저께 나온 뉴스 중에 뭐 특정 알트코인이 어쨌다 뭐 이런 이슈 저런 이슈들이 있는데 저한테는 이 이슈가 상당히 크게 다가왔거든요. 그러니까 미국 재무부에서 공식적으로 이제 무슨 성명을 발표를 했냐면, non-bank, 그러니까 비은행이 스테이블 코인 발행하는 거에 관해서 오픈시켰다라는 얘기를 나왔거든요. 과연 이게 뜻하는 바가 과연 뭘까? 스테이블 코인에 관해서 어느 정도 좀 약간 폭을 넓혀놓은 현재 상황이거든요. 그래서 상당히 큰 호재였다. 이런 관점으로 일단은 이제 보시면 되고, 많은 유동성이 들어올 만한 스테이블 코인 문호를 조금 더 유연하게 법 제정을 한다. 뭐 이렇게 보시면 진짜 많은 USDT, USDC 말고 진짜 여러 가지 스테이블 코인들이 더 많이 등장하면 과연 얼마나 많은 유동성이 코인 시장에 들어올까? 저는 이제 이거를 한번 생각을 한번 해봤고, 코인데스크를 보다 보니까 니어콘이라고 그래가지고 니어 프로토콜이라는 코인이 주체가 돼서 뭐 이더콘도 있잖아요. 이더리움이 주체가 돼서 뭐 컨퍼런스를 진행하는 거. 근데 여기서 보면은 포르투갈 리스본에서 9월 11일부터 14일간, 4일까지 이 행사가 개최된다. 근데 제가 얘기를 들은 바로는, 제가 요즘에 이제 코인 관련해서 그 한국 뭐 대표나 이런 분들하고 이제 전화 통화를 하려고 좀 노력을 많이 하는데, 특정 이제 니어 프로토콜 말고도 다른 코인들도 이런 행사를 좀 계획하는 데가 좀 많은 것 같아요. 그래서 진짜 실제로 만약에 이런 게 있다면 업계 관계자들은 일반인들보다 조금 이런 전체 트렌드에 관해서 밀접하게 이미 알고 있기 때문에 좀 그들이 행사를 진행하거나 뭐 이벤트를 진행할 때는 좀 긍정적인 어떤 그런 게 시장에 뭐 훈풍이 돌거나 이런 걸 미리 알기 때문에 하는 게 아닐까. 그래서 이것도 그냥 말씀드립니다. 개별적으로 이제 개별적인 어떤 그런 매크로로 들어가도 이것도 뭐 저는 나쁘지 않다고 생각해요. 니어 프로토콜 그러니까 투자하시는 분들한테는. 그리고 현재 뭐 21,681달러, 아까 제가 이거를 캡처했을 때가 4시가 조금 넘었을 때였었거든요. 그래서 여기서 위로 아래로, 그리고 뭐 지금 그냥 뭐 아카데믹하게 설명을 하면 차트적인 관점으로 뭐 22,400달러가 넘어가면 뭐 거기를 지지하면 뭐 23,000달러가 뚫을 거야. 이거는 진짜 그냥 단순 해석이거든요. 사실 그거를 말 못할 사람이 누가 있나요? 21,000달러 밑으로 떨어지면 폭락합니다. 2만 달러 밑으로 떨어지면 뭐 14,000달러까지 떨어집니다. 이런 해석은 너무 좀 단편 일률적이라서 뭐 코린이들은 그런 얘기를 들으면 혹할 수가 있는데 차트가 그렇게 어쨌건 종합적으로 민감하게 이게 위아래 상황을 이제 보시면 되고, 그리고 또 하나, 지금은 현재 금융시장 같은 경우는 관망 모드로 들어가 있어요. 관망 모드로 들어간 이유가 왜 그러냐면, 일단은 여기 나와 있는 거대로 7월 20일 날 중국의 기준금리가 발표가 돼요. 이게 3.7로 지속적으로 지준율이, 그러니까 이게 계속 강행이 되냐, 양적 완화가 향후 정책상 실제로 이제 하반기에 이루어지냐, 이것에 따라서 전 세계 경제하고 밀접하게 관련이 있기 때문에 우리는 그냥 통상적으로 미국 금리만 방향성만 바라보는데, 세계 경제가 블록 경제화 된 지가 상당히 오래됐기 때문에 특히나 유럽 같은 경우, 유럽도 21일 날, 자, 20일 날 중국의 금리가 발표되고 21일 날은 ECB 통화정책 회의에서 지금 ECB가 0% 금리를 추구한 지가 상당히 오래됐거든요. 근데 금리 인상을 과연 할지, 금리 인상을 강행한다라고 하더라도 제가 알기로는 경제 상황이 썩 녹록치만은 않아요. 11일부로 천연가스 노드스트림 1을 잠궈놨기 때문에 그게 진짜 장기화되면 더 이상 버틸 여력이 없거든요. 유럽 같은 경우는 독일이 무너지고 있는 현재 상황이기 때문에, 그래서 만약에 금리 인상을 강행한다고 하더라도 0.25%라는 전문가의 견해가 지배적이고, 일본 같은 경우도 저성장 기조에서 그냥 뭐 아베노믹스나 아니면 뭐 지금 계속해서 통화 양적 완화 정책을 지속적으로 해서 지금 엔화 가치가 엄청나게 바닥까지 떨어져 있는 현재 상황인데, 일본 같은 경우도 경제가 녹록치만은 않은 현재 상황이라는 거를 여러분들이 이제 보시면 좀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뭐 GDP, GNP율이 지속적으로 떨어져 있는 대표적인 선진국들이라고 이제 보시면 되고, 지금 SDR 통화 바스켓 상에서 5대 기축통화 중에 유일하게 비율을 좀 많이 내려놓은 데가 사실은 유로존하고 일본이죠. 예. 이것도 이제 관전 포인트라고 이제 보시면 되고, 또 하나 금리에 관해서는 제가 어저께도 이제 말씀을 드렸는데 1% 금리 인상이 될 거냐, 0.75% 금리 인상이 될 거냐, 7월 19일 날 제가 아까 캡처를 했었을 때가 4시 21분이었는데 이때까지만 해도 시장 예측치가 0.75%가 우세해요. 그래서 퍼센테이지가 바뀐 거는 어저께하고 뭐 별 변동이 없어요. 이거는 매일매일 예의주시해서 이제 보시면 대충 이제 흐름이 28일 날 새벽에 이제 3시 정도에 발표가 될 텐데 과연 뭐라고 할지 아마 미리 예측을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지금 뭐 뚜렷한 뭐 큰 방향성이나 특정한 뭐 정치적이나 어떤 그런 이벤트가 나오지 않는 한 거의 확정적으로 0.75% 금리 인상이 그냥 일단 정해진 게 아닐까라고 한번 추측을 한번 해보고, 그리고 여기서부터 이제 좀 재미난 뉴스인데 우크라이나 전쟁 G20 재무회담에서 공식 성명서 금지. 자, 여기서 이미 이 16일 날, 자, 7월 16일 날 G20 재무회담에서 일단 이런 얘기가 나왔어요. 그러니까 도와주자, 도와주지 말자, 뭐 이런 거에 관해서 얘기가 없이 그냥 묵인하고 그냥 넘어갔어요. 이때 상황이. 그리고 또 하나 중요한 게 G20 회담이 하반기에도 있는데 푸틴 대통령을 참석시키냐 마냐에 관해서도 G20가 이견이 갈렸기 때문에 이미 G20는 와해됐다고 보시면 돼요. 사실 전체가 다 한 국가라도 만약에 찬성한다, 만약에 푸틴 대통령을 뭐 부르면 안 된다, 왜 전쟁을 일으킨 어떤 악인인데 뭐하러 여기에 부르냐, 단 한 국가라도 거기에 관해서 예를 들어서 다 부르면 안 된다라고 얘기했는데 한 국가라도 반대라면 이거는 그냥 무마되는 거거든요. 지금 근데 현재 상황이 이제 그렇다는 거. 근데 여기서 이제 이게 핵심인데 어떤 얘기가 이제 7월 18일 날 나왔냐면 인플레 허덕이는 미국, 우크라이나 지원 동력 약해져. G20에서 일단 그런 견해가 전 세계 국가의 견해가 한데 뭉쳐졌고 더 구체화된 게 사실은 이 뉴스였다고 저는 이제 생각을 해요.
만약에 미국에서 지속적으로 금전적으로나 아니면 무기 지원을 못 해준다라고 했었을 때는 더 이상 우크라이나가 버틸 수 없는 한계치까지 온 게 아닐까라고 우리가 예측을 할 수가 있고, 구체적인 사항은 이거는 이코노미스트에 나온 거를 한국 기자분이 이제 이렇게 해가지고 다시 글을 쓰신 건데, 내용을 보면 침공으로 시작된 우크라이나 전쟁이 조만간 6개월째 접어드는 가운데 우크라이나를 도와 러시아군을 몰아낸다는 미국의 정책 기조가 인플레이션 등 국내 상황으로 흔들릴 수 있다는 시각이 제기된다. 그래서 더 장기화될 가능성보다 일단락돼서 봉합될 가능성. 봉합된다는 얘기는 전쟁이 끝난다는 의미는 아니라는 거를 아시면 되고, 하반기 어느 시점에 가서 매크로적으로 가장 강력한 호재 이슈가 된다면 아마도 우크라이나 전쟁에 봉합이 되지 않을까. 일단 뭐 supporting하는 국가들이 전체적으로 다 뒤로 물러난다면 결국에는 우리가 원하는 시나리오대로 굴러갈 가능성이 점점 높아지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영국 주간지 이코노미스트는 17일 조 바이든 미 대통령의 측근 사이에서조차 조만간 미국이 이번 전쟁으로 안게 된 부담의 염증을 느낄 수 있다는 경고가 나온다고 보도했다. 그리고 공화당과 민주당의 지지율, 지금 현재 바이든 대통령의 지지율이 땅바닥에 떨어져 있는 현재의 상황이라는 걸 여러분들이 인지하시면 돼요. 그래서 대중들은 우크라이나를 도와주는 거를 지금 싫어하고 있는 현재 상황이기 때문에 민주당에서도 아마 결정을 내려야 될 거예요. 그리고 러시아의 군사 위협과 에너지 무기화 등에 직접적으로 노출된 유럽 국가들이 뒷짐을 진다면 미국에서도 우크라이나를 지킬 동력이 약화될 수밖에 없다는 이야기가 돌고 있고, 문제는 유럽 국가들도 미국과 마찬가지로 물가난에 시달리면서 민심이 악화하고 있다는 점이다. 가장 중요한 건 가스관을 11일부로 러시아에서 잠궈버렸는데 이게 21일 날 원래 오픈하기로 돼 있는데 21일에서 더 지연돼서 넘어가기 시작하면 유럽의 물가는 잡히지 않을 거고, 왜 그런지 아마 아실 거예요. 천연가스 가격이 지속적으로 올라가면 당연히 물가도 떨어지지 않을 확률이 높다는 거죠. 그래서 아마도 북미의 민심과 유로존의 민심이 다 작용을 해서 봉합적으로 갈 가능성에 어떤 그런 것도 보시면 어떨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개중에는 이제 어떤 분들이 제가 제 개인적인 이런 뉴스를 보고 인사이트를 펴서 말씀을 드리면 맞네 안 맞네 뭐 어쩌다 저쩌다 뭐 말씀들을 많이 하시는, 근데 제가 이거는 한번 짚고 넘어갈게요. 제가 5년 전에 이 글을 썼거든요. 5년 전에, 정확히 5년 전에 2018년 2월 달에서 3월까지 비트코인은 1,000만 원 이상 갈 수 있을까? 이때 가격이 500만 원이 채 안 됐을 때였을 거야 아마. 엄청나게 사람들이 힘들어하고. 근데 사람들이 믿지 않는 비트코인의 가상화폐가 어떻게 피아트 5대 기축통화 자리로 들어갈 수 있을까? 그것도 빠르게. 지금 현재 기축통화 얘기가 서서히 미 제도권에 나오기 시작을 했죠. 5대 기축통화의 어떤 그 지위는 서서히 지금 수그러들고 있는 현재 상황이라고 보시면 돼요. 예, 명목화폐의 어떤 그 지위는 시간이 흘러가면 흘러갈수록, 그래서 결국에는 저는 기축통화 자리에 들어갈 거라고 이때서부터 생각을 했고 지금까지도 변화가 없는데, 그 기반되어 있는 핵심 포인트가 뭐냐면 기존의 fiat money, 그러니까 우리가 쓰고 있는 여러 가지 기축통화를 얘기를 하는 거죠. 달러부터 해서 뭐 엔화, 위엔화, 뭐 요런 것들, 유로화, 뭐 이런 것들, 수도꼭지를 이용해서 전 세계의 통화량으로 경제를 주물렀는데, 이제 그 수도꼭지의 수명이 다해서 그 수도꼭지를 너무 틀 수도, 그렇다고 확 열 수도 없으니 새로운 전자화폐 수도꼭지가 필요한데 교체할 결정적인 명분이 필요하다. 바젤 3가 시행되면서 fiat money 수도꼭지는 서서히 고장과 노화라는 핑계로 수도꼭지를 잠글 것이고, 의도적이다. 명분을 여기서 찾는다. 인류는 그냥 그 명분을 수긍할 수밖에 없다. 대중은 금융 엘리트들의 방향성을 쫓아갈 수밖에 없다. 그 반면에 전자화폐 수도꼭지는 서서히 꼭지를 열어 수량을 늘릴 것이다. 지금 스테이블 코인에 관해서 미국 재무부에서 오피셜하게 비은행권에서도 발행할 수 있게 그 문호를 유연하게 하겠다라는 얘기 있었잖아요. 그 맥락이랑 똑같이 보시면 되고, 전 세계 각국 중앙은행이 CBDC를 개발한다, 파일럿 테스트를 진행한다, 그리고 레이어 1에서 레이어 2로 진행된다. 이 과정을 이 문장과 맥락을 같이 해서 보시면 돼요. 이렇게 하면 거부감 없이 수도꼭지는 교체될 것이고 새로운 수도꼭지에 새로운 물이 거침없이 나올 것이다. 예. 이것이 새로운 통화 시스템이며 보이지 않게 소리 소문 없이 행해지는 화폐 개혁일 수도가 있다. 그것이 전 세계 하이퍼 인플레이션을 유도할 것이다. 이거는 뭐 향후에 다가올 세계를 얘기하는 거고, 지금 논란이 되고 있는 시급 문제 10,000원. 예. 한국 정부도 2020년까지 최저시급 시간당 10,000원을 지급할 것이다. 모든 흐름은 같은 맥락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다. 저는 5년 전에도 그렇고 지금도 현재 상황도 그렇고 이 생각에 관해서 저는 바뀐 게 아무것도 없어요. 가격이 올라가든 떨어지든 어차피 그 방향성은 변하지 않을 겁니다. 그리고 중요한 건 시급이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구인난은 점점 힘들어질 거고, 로보틱스, 인공지능, 이 창궐하는 어떤 그런 산업사회로 재편되기 시작을 할 거예요. 그래서 가상자산 투자에 관해서, 당위성에 관해서 아마 어느 시점이 가면 대중들한테 필수 요소로 대두되기 시작하는 시점이 반드시 올 거라는 거죠. 지금은 가격이 워낙에 장기화돼서 침체 국면을 맞았기 때문에 확신을 잃어서 떠나시는 분들이 많겠지만, 제가 누차 말씀드리지만 이거는 변함없이 진행될 겁니다. 반드시. 예. 그래서 제가 라바트 치킨 대표를 만나기 위해서 거기도 이제 컨택을 해놨는데, 뭐 이런 거기 말고도 이제 뭐 메카트로닉스 산업에 관해서 제가 이제 관심도 많고 그렇기 때문에 그 뭐 메타버스, 그래서 지금 아직 수용이 된 데도 있고 수용이 안 된 데도 있고 뭐, 예, 하여튼 그래요. 근데 거의 대부분의 분들은 좋다고 이제 말씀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그래서 오늘 일단 오후에 나가서 이제 한 업장을, 예, 인터뷰를 진행할 거고, 추후에도 이제 계속해서 이제 올려갈 거거든요. 그거는 제가 그냥 단편적으로 책상에 앉아서 이렇게 말씀드리면 그게 너무 여러분들한테도 재미도 없을 수 있고 너무 심플하기 때문에 채널의 다변화와 풍성함, 그리고 채널의 성장을 위해서 제가 늦기 전에 결단을 내린 겁니다. 그 이외에도 여러 가지 것들이 있는데 그거는 추후에 이제 말씀을 드릴게요. 오늘 하루도 좋은 하루 되시고요. 예. 뚜렷한 방향성이 나오려면 시간이 조금 더, 지금보단 조금 더 아마 걸릴 거예요. 예. 힘드시겠지만 멘탈 관리 잘 유지하시고, 예. 또 영상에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도 찰리형 시청 감사드려요.
Typecast.
구독, 좋아요 부탁드려요.